안녕하세요. 소소한 캠핑 장비 리뷰하는 블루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트랩오버랜드의 의자를 살펴보려고 해요. 특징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제가 세 번 실사용을 했는데, 첫 번째는 간편하게 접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운전하고 가다가 어, 여기 괜찮은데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갈까? 그러면 딱 꺼내갖고 딱 이거죠, 바로 이거. 제가 미니멀로 다닌다고 항상 좀 작게 패킹된 의자 가지고 다녔는데, 유튜브 촬영하면서 어느 날 운전하고 가다가 중간 경유지 같은 데 들렀어요. 여길 갔다가 저길 가야지 계획을 짜서 딱 거길 들렀는데 경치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야, 여기서 의자 꺼내서 잠깐 좀 쉬다 가야겠다. 그래서 의자를 꺼내서 막 조립을 하고 있는데 옆에 저랑 거의 동일한 시간에 도착하신 다른 분이 계셨는데, 그분은 <laughs> 이런 의자를 딱 꺼내고 딱 펼치고 발 딱 얹어놓고 구경하는 거예요. 그분 구경 한참 하고 뭐 커피 마시고 있는 동안 나는 의자 막 조립하고 있는 거예요. 아유, 그때 저도 그래갖고 <laughs> 일반적인 이렇게 펴는 의자 있잖아요. 그런 걸 그때 구매했었는데 아무튼 편리하다라는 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. 바람이 불어갖고 좀 시원하네요. 두 번째 특징, 무게가 가볍습니다. 이거를 뭐 엄청나게 가볍다라고 말은 못하지만 가벼운 편이에요. 그래서 운용하는데 부담이 없다. 그리고 세 번째 특징, 이게 가장 큰 특징인데 내하중이 무려 삼백육십 킬로그램 이상이라고 합니다. 웬만한 성인 남자 둘이 폭에 앉아도, 폭에 앉아? 둘이 앉아도 끄떡없다. 뭐 물론 <laughs> 일 인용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는 의자입니다. 이 의자는 로우 체어예요. 앉는 엉덩이 높이가 바닥하고 좀 가까운 의자인데 테이블도 상대적으로 조금 낮은 테이블이 어울리죠. 그래서 로우 로우 세팅해서 다니시는 분들에게 딱 적합한 의자이고, 펼치기 쉽고 튼튼하고 또 네모 반듯하기 때문에 아이들은 의자 위에 막 올라가서 막 뛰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들 있는 집에 좀 어울릴 것 같아요. 의자가 잘 넘어지지 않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. 컬러는 블랙 한 가지고 이 팔걸이는 우드로 되어 있어서 감성을 살리고 있습니다. 어디에 내놔도 어색하지 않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어요. 높이가 얇게 이렇게 패킹이 되다 보니까 스타리아 스타렉스 캠핑카로 개조하신 분들은 뒤에서 수납을 이렇게 서랍으로 열잖아요. 그런 데다 수납하기도 좋을 것 같고 루프 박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폭은 좀 되지만 높이가 워낙 얇기 때문에, 그리고 무게도 한 손으로 어렵지 않게 들 수 있어서 이런저런 특징들을 말씀드렸는데, 역시 가장 큰 특징은 내하중이 삼백육십 킬로그램 이상이다. 그래서 웬만하신 분들이 그냥 덜크덕하고 앉아도 괜찮을 거고, 혹여라도 이게 뭐 너무 그냥 <laughs> 강하게 뭐 이용을 하셔서 만약에라도 혹여라도 고장이 났다고 치면 또 에이에스가 되겠죠.
가방을 함께 주는데 가방이 처음에는 무상이에요. 근데 시간 지나면 가방을 따로 돈 주고 사야 된다고 해요. 가방 넣을 때 의자는 이쪽이 위인데 넣을 때는 거꾸로 넣어야 돼요. 가방이 빨간색이라서 뭔가 멋지죠? 이렇게 간단하게 트랩 오버랜드에서 새로 나온 로우체어 알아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